반갑습니다. 성제준입니다. 오늘 저는 고민정 의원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이미 제가 몇 차례에 걸쳐서 고민정 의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고민정 의원은 뭐 간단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아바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사람들은 지금 겉으로 하는 얘기, 겉으로 보여주는 행동과 본심이 다릅니다. 자신의 본질은 지금 딴판인 것인데 마치 그 본질이 대단한 것처럼 포장을 잘하는 사람들, 그래서 그런 포장을 통해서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사람들, 그게 지금 문재인 정부고 고민정 의원입니다. 이번에 TV조선을 통해 가지고 큰 특종 한 가지가 보도되지 않았습니까? 더불어민주당의 여성 의원들 수십 명이 들어가 있는 카카오톡 단체 톡방의 내용이 공개가 된 것인데요. 이따가 제가 영상을 통해서 카카오톡의 내용이 무엇이 있었는지를 설명을 쭉 드리겠습니다만 뭐 대충 예상이 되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이 사람들이 위선적이었는지, 그리고 얼마나 이 사람들이 겉으로 하는 얘기와 본심이 달랐는지 그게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는 것이 이번에 공개된 카카오톡의 내용이었습니다. 오늘 저는 영상을 통해서 고민정 의원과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논란들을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이번에 공개가 된 카카오톡 내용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좀 보시죠. 고민정 의원은 광진을 국회의원입니다. 그런데 다음과 같은 현수막을 걸었다라고 합니다. 코로나19 백신 4,400만 명 접종 물량 확보. 코로나19 백신에 대해 가지고 제대로 된 물량을 확보를 못했다라고 하는 지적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된 것인지 광진을에 붙어있는 고민정 의원의 저 현수막은 4,400만 명분 확보했다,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이에요. 실제로 저 현수막에 걸려 있었던 12월 28일까지만 하더라도 정은경 청장이 뭐라고 고백을 했었습니까? 정부가 구매하기로 결정했던 4,600만 명분의 코로나 백신 가운데 3,600만 명분에 대한 구매 계약 체결을 완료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죠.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어떤 지적이 나오는 거겠습니까? 이거 뭐냐, 현수막을 통해 가지고 지금 국민들에게 거짓말한 거 아니냐, 4,400만 명분 다 확보를 안 했는데 왜 확보를 했다라고 하냐. 당연한 그런 식의 지적에 대해 가지고 고민정 의원 측이 보여줬던 반응은 놀라울 정도입니다. 고민정 의원 측은 다음과 같이 반박을 했는데요. 일부 언론이 먼저 백신 4,400만 명분 확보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했다면서 언론 보도를 그대로 인용한 것이기 때문에 문제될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미 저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지적하지 않았습니까? JTBC가 됐건 그런 식의 지금 언론사들이 4,400만 명분을 확보했다라고 보도를 하는 것, 그거 자체가 잘못됐다고 제가 이미 지적을 했어요. 그런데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고민정 의원은 지금 뭐라고 또 해명이랍시고 하고 있는 겁니까? 언론들이 먼저 그런 식으로 보도했으니까 자기가 그런 식의 워딩을 쓰는 게 문제가 없대요. 아니, 그럴 거면 언론이라 하시지 왜 국회의원을 하고 앉아 있습니까? 정치인으로서 국회의원으로서 가져야 되는 최소한의 책임감조차도 지금 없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결과적으로도 현재 4,400만 분이 넘는 백신 계약 체결이 임박했다. 사실상 백신을 확보한 것이나 마찬가지라 허위사실 유포라고 볼 수 없다. 자, 여러분 이제 이해가 되시죠?
이 지금 문재인 정권이 확보했다라고 하는 표현을 어떤 식으로 쓰는지 여러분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임박한 것이기 때문에 확보한 것이다라고 얘기해도 사실상 문제될 것이 없다. 이게 지금 문재인 정부의 인식 구조입니다. 이게 지금 이 정부의 mentality예요. 임박했다라고 하는 거와 실제로 달성했다라는 게 당연히 다른 것인데 사실상 똑같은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허위사실이라고 볼 수 없다. 이게 지금 문재인 정부가 가지고 있는 정신 상태입니다. 고민정 의원뿐만이 아닙니다. 청와대가 직접 뭐라고 했습니까? 모더나 백신 2천만 명분을 확보했다. 그런 식으로 발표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날 정작 모더나는 뭐라고 입장을 밝혔습니까? 잠재적으로 논의 중이라는 점을 확인한다. 제한된 합의에 따르면 배포는 2분기에 시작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고민정 의원이랑 지금 똑같다라는 거 아실 수 있겠죠. 그렇죠? 청와대 같은 경우는 확보했다. 이런 식으로 단정적으로 얘기했는데 모더나 측은 뭐라고 입장을 밝힌 거예요? 잠재적으로 논의 중이다. 그리고 그렇게 될 것 같다. 약간 양보하듯이 지금 얘기를 한 겁니다. 실제 모더나의 공식적인 발표 같은 경우는 며칠이 지나고 난 뒤에야 나왔습니다. 5월부터 한국의 코로나19 백신을 공급한다라는 거죠. 자, 이로써 이제 우리가 명백하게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금 현실 속에 존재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사실상 지금 4차원 공간 속에 존재한다라고 봐야 됩니다. 시공간을 갖다가 마구잡이로 지금 초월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며칠 정도 차이가 남에도 불구하고 임박한 것이기 때문에 실제 그런 거와 다름없다. 이런 식의 인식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 시공간을 지금 초월해가지고 존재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이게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와 고민정 의원 같은 사람들이 보여주고 있는 문제점인 것입니다. 현실을 현실 있는 그대로 얘기하지 않아요. 현실을 갖다가 포장하고 가공해가지고 그럴싸하게 얘기해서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거를 딱 한마디로 우리가 가르쳐서 뭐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위선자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이번에 더불어민주당의 여성 의원들 수십 명이 들어가 있는 단톡방, 그 단톡방의 내용이 공개가 됐습니다. TV조선을 통해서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단톡방에서 중심적으로 다뤄지고 있던 내용이 누구냐? 바로 요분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자, 저분과 관련돼 가지고 중요한 이슈 한 가지가 있었죠. 더불어민주당 쪽에서 놀라운 인식구조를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저 사람으로 인해서 발생했던 피해자에 대해 가지고 더불어민주당은 어떤 식으로 포장을 했었습니까? 피해자라고 부르지 말고 호소인이라고 불러야 된다. 그게 더불어민주당의 입장인 거 아니었습니까? 듣도 보도 못한 소리죠. 그쵸? 피해자를 갖다가 호소인이라고 불러야 된다는 얘기가 정상적인 사람의 사고방식에서 가능한 얘기입니까? 불가능한 얘기예요. 광자들에게나 가능한 얘기인 겁니다. 시공간을 초월해 있는 사람들한테나 가능한 얘기예요. 피해자면 피해자인 것이지 피해 호소인은 또 뭡니까? 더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면 더불어민주당이 어떤 정당입니까? 스스로를 진보 좌파라고 부르는 사람들 아니에요. 근데 놀라지 마십시오, 여러분. 그 더불어민주당, 스스로를 진보 좌파라고 부르는 그 더불어민주당의 여성 의원들 수십 명이 들어가 있는 카카오톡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었냐? 때는 바야흐로 7월 14일 오후 3시 35분쯤이었는데 민주당 여성 의원 28명이 속한 단체 카톡방에 호소 여성이라고 하는 그 표현이 들어가 있는 입장문 초안이 올라옵니다. 입장문 초안이 올라오자마자 양심이 있는 국회의원인 정춘숙 의원이 다음과 같이 지적을 하죠. 피해자라고 하는 것이 맞다. 호소인이라고 얘기하는 건 잘못됐다라는 것이에요. 자, 그랬더니만 남인순 의원이 바로 등판합니다. 3분 만에 정춘숙 의원의 주장에 대해 가지고 조목조목 반박하는 글을 올립니다. 그랬더니만 마찬가지로 양심이 있는 권인숙 의원이 다시 한번 지적을 하죠. 2분 만에 야, 그거 호소인이라고 하는 표현은 거슬린다라는 거예요. 그랬더니만 남인순 의원이 또 뭐라고 합니까? 아니다, 호소인이라는 표현이 맞다라는 것이에요. 그랬더니만 이제 또 누가 등판을 하는 겁니까? 전혜숙 의원이 마찬가지로 등판을 해가지고 호소인이라고 하는 표현은 잘못됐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남인수 의원은 뭐라고 합니까? 호소인이라고 하는 표현이 맞다. 다시 또 반박을 합니다. 자, 이제는 백혜련 의원까지도 등판해가지고 뭐라고 합니까? 호소인이라는 표현이 잘못됐다라고 지적을 하죠. 남인수는 재차 마찬가지로 호소인이라는 표현이 맞다라고 반대를 합니다. 이게 지금 사회적 약자를 위해서, 여성을 위해서 힘쓰겠다라고 하는 더불어민주당, 심지어 여성 의원들이 카카오톡을 통해 가지고 나눴던 대화들입니다. 기가 찬 노릇 아니겠습니까? 이것이야말로 위선 그 자체인 거 아니겠어요? 앞에서 같은 경우는 계속해가지고 여성을 위해서 힘쓰겠다라고 얘기했던 사람들이 뒤로 같은 경우는 지금 뭐를 가지고 싸우고 있는 겁니까? 피해자라고 불러야 되는 것이냐, 호소인이라고 불러야 되는 것이냐, 이런 말도 안 되는 당연한 얘기에 대해 가지고 싸우고 앉아 있는 것이에요. 남인순 씨는 스스로 정말 부끄럽지 않을까요? 계속해가지고 스스로를 여성을 위해 가지고 힘써온 운동가다라고 생각하는 게 남인순 씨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이 같은 당 내에서조차도 수많은 지금 여성 의원들이 호소인이라고 부르는 건 잘못됐다라고 지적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지금 호소인이라는 표현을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얼마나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일까요? 뭐 남인순 씨야 뭐 그렇다라고 칩시다. 제가 궁금한 거는 저 카톡방에 누구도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고민정 의원 또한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고민정 의원은 과연 어떤 얘기를 했을까요? 놀랍게도 고민정 의원은 어떻다라는 겁니까? 입장문 발표 자체를 반대하는 듯한 뉘앙스의 글을 올렸다라는 거예요. 정확한 판단이 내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피해자로 규정하는 것은 이른감이 있다라는 거죠. 한쪽의 주장만을 들은 상황에서 이런 식의 입장문을 낸다라는 것은 그쪽의 주장을 모두 진실로 받아들이겠다라는 의미일 텐데, 피해자의 진술이 증거다, 여성의 목소리가 증거다, 이런 식의 주장을 했던 사람들이 바로 더불어민주당 아닙니까? 그런데 그 더불어민주당의 여성 국회의원인 고민정 씨는 뭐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한쪽의 주장만을 듣고 그쪽의 주장만을 듣고 마치 사실인 것처럼 입장문을 내서는 안 되는 것이다. 피해자라고 하는 표현, 호소인이라고 하는 표현, 그거 다 필요 없는 것이다. 우리가 지금 상황에서 입장문을 내게 된다면 그쪽 한쪽의 주장이 사실인 것이라는 걸 인정하는 꼴이 되는 것이다. 이게 지금 고민정 의원의 얘기입니다. 저는 지금 저 카카오톡의 내용을 보고 소름이 돋았습니다. 야, 정말 진짜 어떻게 사람으로서 이럴 수까지 있을까? 정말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사람이 정치라고 하는 것이 정말 이렇게나 무서운 것이구나. 그래도 고민정 씨한테 최소한의 양심이라도 있었을 텐데 정말 그 양심까지도 저버리는 것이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정치라고 하는 것의 모습이구나. 저는 정말 소름이 돋았습니다. 제가 더 소름 돋는 거 말씀을 드릴까요? 더불어민주당 아까 전에 그렇게나 호소인이라고 불러야 된다라고 주장했던 남인순 씨, 그 사람의 과거의 행적을 한번 볼까요? 이분 기억나시죠? 이분 또한 마찬가지로 비슷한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그 사건 때 같은 경우는 기꺼이 뭐라고 불렀습니까? 피해자라고 불렀습니다. 힘들게 피해 사실을 공개한 피해자의 용기 있는 폭로에 경의를 표하고 수사조차 시작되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했습니까? 명백한 범죄죠. 이런 범죄 사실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수사가 시작되기도 전에 기꺼이 지금 범죄다라고 인정을 해버렸던 저 남인순에 대해 가지고 고민정 의원은 당시에 뭐라고 생각을 하셨습니까? 글쎄요. 저는 이 사람들의 정신 상태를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딱 한 가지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있네요. 이분들은 지금 현실 속에 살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가상의 공간, 자기만의 지금 가상의 공간에 살고 계시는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것 말고는 이해하는 방법이 없는 것 같습니다. 참으로 이들의 위선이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